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죽하면 효도계약서를 썼을까? 결국 역시나다라는 겁니다. 오죽하면 효도계약서를 썼을까? 효도계약서를 써가면서 증여를 해야 될 자식이라면은 결국은 그 인성이 어디 가냐? 결국은 사건화가 된다. 나중에 탈이 생긴다 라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이 의외로 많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요. 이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애기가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수용이 돼요. 수용이 되면서 애기에다가 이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분양권을 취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 명의예요. 어머니. 부모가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 명의가 아니고 어머니 명의다 이거예요. 여기에는 장남과 차남이 있었어요. 차남이 있는데 이 장남이 계속 노리고 있는 거죠. 계속 노리고 있다가 3년, 이 분양권을 취득한 지 3년 후가 돼가지고 드디어 어떻게 됐느냐. 증여 받는 게로 증여 계약서를 쓰고 여기에다 각서까지 써줬어요. 각서까지 쓰면서 이거를 취득 권리 의무 승계를 받는 거에 성공을 했다라는 겁니다. 부모가 그런 무슨 말이 있잖아요. 부모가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다 줘버리면 굶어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안 주고 버티려고 하는데, 그래서 찔끔찔끔 주면은 이게 막 보듬겨서 죽고, 안 줘버리면은 이제 맞아 죽고, 이렇게 죽나 저렇게 죽나 죽는 신세다. 그러니까 오죽 이런 말이 나와, 오죽했으면 이런 말이 나왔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그늘 밑에 있는 사람 자식들이 그 생존 능력이 떨어진다. 그런 말을 오늘도 이제 어떤 자산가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후회되는 게 바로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더 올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장남이 이렇게 해서 증여계약서를 쓰고 각서까지 썼다 이거예요. 그 각서에는 뭐가 돼 있냐면은, 지금까지 잘 키워주심에 감사드리며 더욱이 이 토지를 제 앞으로 이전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는 마음에 이 각서를 씁니다. 첫째, 부모님께 효를 다하겠습니다. 부모님께 효를 다하겠다. 효를 다하겠습니다. 둘째, 사후 제사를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셋째, 사후 산소 관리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부모님께 불효를 행할 시 이 토지 명의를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각서를 쓰고 그 다음에 증여계약서를 썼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도 증여계약서에도 이 수증받은 토지에 건물을 신축해 가지고 부모님 거처를 제일 꼭대기층에다가 제일 우선적으로 마련한다. 둘째, 2항 수증받은 부동산의 명의는 증여되지만 장남 내 것이 되지만 건물을 신축하는 모든 재산권은 부모가 갖는다. 3항 부모님께서 연로하여 거동이 불편하거나 인지장애가 생기면 성심성의껏 보살펴드린다. 4항 부모님 사후 제사와 산소 적용 그리고 관리, 조상님 제사 등을 정성을 다해 잘 모시고 집안의 대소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 5항 만약 상기 내용 중 어느 한 가지라도 이에 반하는 일이 있을 시에는 부모님 앞으로 원상태로 반환해 드릴 것을 명명하게 서약하여 인지 수락합니다. 라고 이렇게 증여계약서하고 각서까지 이렇게 썼다 이겁니다. 야, 이런 효자는 없죠. 이렇게 산소관리까지 해가면서 제사하고 부모님 다 하고. 그러니까 말은 그럴싸하다. 이거 말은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글로, 말이나 글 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행동이 중요한 것이잖아요. 행동이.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사단이 났어요. 사단이. 이거를 증여하고 나니까 남편이 있잖아요. 아내를 자꾸 때려요. 아내를 자꾸 때려가지고 그 폭행에 못 견뎌가지고 집을 도망쳐 나왔다 이겁니다. 도망쳐 나오니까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장남아 장남아 아들아 아들아, 나한테 돈 1,000만 원 좀 주라. 내가 어디 입주할 데가 없다. 방 하나라도 얻으려고 한다. 돈 1,000만 원 달라 하니까 장남이 거절을 하는 거예요. 돈 1,000만 원. 네? 돈 1,000만 원을 거절을 한 거예요. 이런 나쁜 놈이 있는가 이렇게 하지만 지금 당장 급하니까 차남한테 아들아 아들아 네가 좀 돈 좀 대주라. 그러니까 1,000만 원 대주고 그 다음에 월세 30만 원짜리를 이 작은 아들이 이제 생활비를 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이렇게 생활하고 있었는데, 이로부터 또 3년, 2년 후에 갑자기 이 장남하고 며느리가 같이 쳐들어오더니, 이 집에 쳐들어오더니 장남이 어머니를 등 뒤에서 이렇게 딱 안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이게 합의서를 적어가지고 왔는데, 그 합의서가 뭐냐면 이런 조건부 증여가 아니고 그냥 무조건 준다, 조건 없이 준다, 단순 증여 합의서를 만들어 와가지고 며느리는 시어머니 이게 손을 그냥 붙잡고 인주에다가 도장 딱 찍어가지고 묻혀가지고 거기다가 날인하게끔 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불효죠, 이게 진짜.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효도계약서를 적었겠느냐 이거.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보면은 다 보이는 거예요, 자식들이. 응? 호로 자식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불효할 놈이 다 보이는 거고. 근데 장남이다 보니까 이게 안 주면 그냥 안 줬다 하면은 진짜 맞아 죽을 것 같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줬는데 주고 나니까 이 짓거리를 하더라 이거예요. 예. 거기에다가 이 증여계약서를 단순 증여계약서로 바꿔가지고 온 거, 거기다가 이제 인주를 찍게끔 한다 이거예요. 거기다 어떻게 했냐면 이 사건 택지에 대하여 예전에 3년 전에 썼던 이 사건 증여약정서와 각서의 부담 부분을 무효로 한다. 그리고 아무 부담 없는, 조건 없는 단순한 증여로 변환합니다. 또한 이 사건 택지와 관련하여 앞으로 일체 소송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문구를 만들어 가지고 와가지고 거기다가 막 날인을 하게끔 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어머니 명의 옆에다가 이렇게 도장을 딱 이렇게 날인을 해야 되는데, 아니 날인을 하든지 이제 무인을 해야 되는데 인장을 찍어야 되는데 막 반항을 하니까 막 여기 저기 이렇게 묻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제대로 찍혀 있지를 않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소송을 가가지고 결국은 어머니가 이 불효자다. 불효자니까 나한테 폭행까지도 했고 애가 부양 의무를 이행도 안 했다. 돈 1,000만 원 달라고 했는데 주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나 이거 증여계약 해지할란다. 민법 제556조 수증자의 행위의 범죄 행위 불효에 의해서 나는 하려고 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뭐라고 답변서를 뭐라고 해가지고 치열하게 이렇게 소송을 했냐면은, 아니 내가 각서 쓴 거는 맞다 이거요. 각서 해가지고 하는데 나는 아버지한테만 각서를 쓴 것이지 어머니한테 각서 쓴 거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 그러니까 이 각서의 효력은 어머니한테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이 뭐라고 그러냐면 야, 각서에 부모님께 효를 다합니다 이렇게 했지 않냐. 부모님은 어머님도 포함된다. 그러니까 이 각서의 효력은 어머니한테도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너가 효도를 해야 되는 것이다. 불효를 하면은 얼마든지 언제든지 반환한다고 했지 않느냐. 그리고 이 불효의 개념이라는 게 상당히 주관적인 개념이지만 우리 민법에 보면은 범죄 행위가 있을 때, 그리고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이거를 구체적인 예로 드러났다. 범죄 행위가 있는가 없는가, 폭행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폭행 사실은 인정이 된다. 그리고 그날 작은 아들한테 전화해 가지고 내가 이렇게 폭행을 당해 가지고 강제로 이렇게 날인을 인주를 찍었다. 그러니까 억울해 죽겠다. 그러니까 작은 아들이 와가지고 그 장남하고 형수를, 그러니까 형과 형수를 그 날짜에 고소를 했다. 이거 폭행죄로. 그러니까 그 폭행한 사실은 인정이 된다. 그런 점에서 볼 때. 그리고 부양 의무가 안 했다. 1,000만 원을 이렇게 달라고 했는데 안 줬다 라고 이제 어머니 주장에는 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 그런 요구 받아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런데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는데 작은 아들이 결국 이렇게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큰아들이 부양 의무를 생활비를 주지를 않고, 그리고 고령이고 췌장암까지 걸려 있다. 그런데 이런 분한테 전혀 돌보지를 않았다. 그러니까 부양 의무 위반도 맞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소유권을 증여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말소하고 반환을 해라 라는 식으로 이제 판결이 났어요. 그러니까 판결이 나면은 어머니가 장남한테 이렇게 증여를 했잖아요. 증여를 했으면 이 증여세를 냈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강제로 이제 환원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등기 환원에 불과한데 국세청 입장에서는 잘 모르잖아요. 등기부만 보면은 등기부가 국세청에 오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거 또 증여했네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 증여의 반환인갑다 이렇게 해가지고 증여세 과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면 이제 입증을 해가지고 이거 등기 환원에 불과하다 라고 말을 해야죠. 그러면은 오케이, 이거는 증여세 과세 안 하고 환원이니까. 그리고 이런 문제가 있을 때 그러면 여기서 최초로 증여세 낸 거 있잖아요. 증여세 낸 거. 장남 입장에서는 그러면 나는 재산도 뺏겼는데 내가 증여세 낸 것이니까 그거 억울하니까 돌려달라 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후발적 경정 청구를 한다 이거예요. 이 판결문을 가지고. 그러면은 국세청 입장에서는 그건 무슨 소리 하고 있냐. 후발적 경정 청구는 그 빨리 해서 2개월 내에 했어야 되는데 왜 그거 안 하고 늦게 하고. 그리고 그거는 아니다. 이미 증여는 이미 성립됐기 때문에 그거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해제에 의해 가지고 판결에 의해 가지고 돌아갔기 때문에 그거는 소급해서 무효가 되는 것이다. 합의 해제가 아니고 법원 판결에 의해서 법정 해제가 된 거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원천적으로 증여가 없던 걸로 보고 증여세 돌려달라라는 경정 청구는 거부하면 안 된다 라는 논리가 성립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혹 이제 분쟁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세금 부분을 한번 법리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불효자가 의외로 이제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왜? 무에서 유를 창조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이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결혼을 해도 자식을 안 낳고, 그리고 애당초 결혼을 안 해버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골프장 가면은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친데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즐길 거 다 즐겨가면서 청춘을 보낼란다, 젊은 시절을 보낼란다 라는 거죠. 그러면 부모 재산이 그 돈이 언제까지 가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재산을 결국은 노릴 수밖에 없는 거고, 부모가 나한테 이런 재산이 이렇게 있고 현금이 얼마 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제 그렇게 착했다고 생각한 내 자식들이 전부 다가 돌변을 해버릴 것이다. 그 경우를 당할 것이다. 그런 사례들이 의외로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